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성녀 세실리아 기도문. 세실리아 성녀께 드리는 기도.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한 동정녀시며 순교자이신 성녀 세실리아여, 당신은 모진 박해 속에서도 용감히 신앙을 고백하시고 복되신 성삼에 대한 믿음을 증거하며 관대로이 목숨을 바치셨나이다. 세속적인 부유함 속에서도 단지 거룩하고 하느님께 기쁜 삶을 사신 당신에게 놀라운 은총을 내려주시고 영광스러운 순교의 관을 씌워주신 하느님께 감사드립니다. 성녀 세실리아여, 또한 당신을 구세주와 하나 되게 하신 순결한 사랑을 찬미하나이다. 당신은 인간적 애정보다 구세주의 사랑을 더욱 크게 생각하시어 교회의 원수들 앞에서 저는 저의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신부입니다. 라고 고백하셨습니다. 당신을 본받아 우리도 순결한 육체와 거룩한 영혼을 보존하고 온 마음을 다해 예수를 사랑하도록 빌어주소서. 쾌락에 물들고 믿음이 부족한 이 시대에 우리도 용감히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며 신앙을 위해 자신을 희생할 수 있도록 가르치시어 우리의 모범이 다른 이들을 그리스도와 그리스도께서 세우신 교회에 더욱 가까이 끌어들이게 하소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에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예수 그리스도의 동정 순교자이신 성녀 세실리아여, 저희를 위하여 빌으소서. 구일기도. 성녀 세실리아여, 당신은 예수께 대한 사랑으로 관대로이 목숨을 바치시고 온 마음과 영혼을 예수께 봉헌하셨으니 저는 당신의 전구에 의탁하나이다. 예수께서는 당신의 기도를 저버리지 않으시니 이 청을 허락하시도록 전구하여 주소서. 예수 그리스도는 당신의 마음을 순결하고 영웅적인 사랑으로 채우시고 거룩한 순교의 관을 씌워 주셨나이다. 또한 수세기 동안 당신의 유해가 썩지 않도록 보존하시고 모든 미사 성제에서 당신의 이름을 기리게 하셨으니 저를 위하여 전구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청하나이다. 저는 하느님의 거룩한 뜻에 저 자신을 완전히 의탁하오니 당신의 믿음과 하느님께 대한 사랑을 본받게 하시어 저도 가톨릭 신앙을 위하여 기꺼이 희생할 수 있도록 용기를 주소서. 당신의 기도로 언젠가 하늘에 올라 당신과 저의 영혼의 배필이신 예수의 성심을 당신과 함께 찬양할 수 있게 해 주소서. 아멘. 거룩한 순결을 위하여. 성녀 세실리아여, 당신은 예수께 더욱 완전히 결합하기 위하여 모든 세속적 사랑과 결혼의 특권조차도 포기하였으니 당신의 기도로 거룩한 순결에 대한 열망을 저에게 불어넣어 주소서. 날마다 도사리고 있는 유혹에서 저를 보호하시고 유혹을 극복할 힘을 주소서. 어떤 옳지 않은 생각과 원의와 말과 행동으로 예수의 거룩한 성신께 죄짓지 않도록 해주시고 저로 하여금 당신의 티없는 순결을 본받게 하소서. 순결의 모범이신 성녀 세실리아여, 저를 위하여 빌으소서. 호칭 기도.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그리스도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그리스도님, 저희의 기도를 들으소서. 그리스도님, 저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하늘에 계신 천주 성부님, 저희를 불쌍히 여기소서. 세상을 구원하신 천주 성자님, 저희를 불쌍히 여기소서. 천주 성령님, 저희를 불쌍히 여기소서. 삼위일체이신 하느님, 저희를 불쌍히 여기소서. 순교자들의 여왕이신 성모 마리아님, 저희를 위하여 빌으소서. 성녀 세실리아, 저희를 위하여 빌으소서. 그리스도의 동정녀여, 저희를 위하여 빌으소서. 천주의 모친께 의탁한 이여, 저희를 위하여 빌으소서. 초기 교회의 거룩한 순교자여, 저희를 위하여 빌으소서. 복된 성삼을 증거한 순교자여, 저희를 위하여 빌으소서. 순교자의 모범이여, 저희를 위하여 빌으소서. 로마 귀족의 영광이여, 저희를 위하여 빌으소서. 천사들에게 의탁한 이여, 저희를 위하여 빌으소서. 순결의 백합이여, 저희를 위하여 빌으소서. 열정적인 기도자여, 저희를 위하여 빌으소서. 자기 희생의 모범이여, 저희를 위하여 빌으소서. 가난한 이의 친구여, 저희를 위하여 빌으소서. 교회에 헌신한 이여, 저희를 위하여 빌으소서. 결혼한 이의 주보여, 저희를 위하여 빌으소서. 젊은이의 모범이여, 저희를 위하여 빌으소서. 음악의 주보시여, 저희를 위하여 빌으소서. 곤궁한 이의 성인이여, 저희를 위하여 빌으소서. 순결의 모범이여, 저희를 위하여 빌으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신부여, 저희를 위하여 빌으소서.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저희를 용서하소서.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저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저희를 불쌍히 여기소서. 성녀 세실리아여, 저희를 위하여 빌으시어 그리스도의 언약하신 바를 얻게 하소서.
기도합시다. 하느님, 당신의 동정 순교자인 성녀 세실리아의 축일을 매년 지내게 하셨으니 성녀 세실리아를 공경하는 저희로 하여금 성녀의 거룩한 삶의 모범을 닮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전례기도. 주님, 당신께 간구하는 우리를 자비로이 굽어보시고 성녀 세실리아의 전구와 함께 우리의 기도도 기꺼이 들어주소서. 성부와 성령과 함께 세세 영원히 살아계시고 다스리시는 천주 성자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